안녕하세요. 올데이방수입니다. 매년 관리를 해도 누수를 잡지 못해서 저희 올데이방수 쪽으로 의뢰를 주셨는데요. 어떻게 해결했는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벽면에 실금이 많아 물이 스며드는 누수를 잡기 위해 밑작업을 해줍니다. 벽면에 방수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물이 남지 않도록 말끔히 벗겨내야 합니다. 페인트를 바를 때는 벽면에 페인트가 흐르지 않도록 주의해줘야 하는데요. 여러 번 칠을 해주면서 일정한 간격으로 작업해줘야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페인트 칠을 다 했으면 벽면에 보이는 실금을 전부 실리콘으로 마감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조그만 실금이라도 예방 차원에서 빠짐없이 마감 작업을 해줍니다. 꼼꼼하게 작업을 하는 만큼 누수에 대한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이제 바닥 방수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바닥의 높낮이는 일정할 수 없기 때문에 수평대를 이용해 바닥에 모래를 깔고 단열재로 재단하여 높낮이를 맞춰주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일정하지 않은 바닥을 맞추기 위해서는 정확한 치수를 확인하여 방수 패널을 재단해 꼼꼼히 방수 패널을 깔아주게 됩니다. 방수 패널을 바닥에 깔았으면 고정피스로 패널의 움직임을 잡아주고 패널과 패널 사이에 실리콘 작업을 통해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해주게 됩니다. 실리콘 작업을 할 때는 일정한 양으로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패널에 실리콘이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해줘야 합니다. 현장의 특성상 벽면에 누수가 많았던 현장으로 빗물이 벽면을 타고 흐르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두겁을 씌우는 작업을 해줍니다. 두겁을 씌울 때는 맞닿는 부분이 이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겹치게 설치를 해줘야 하는데요. 맞닿는 부분은 피스를 사용하여 흔들리지 않게 꼼꼼히 작업을 해줍니다. 두겁과 두겁이 겹치는 자리에 실리콘 작업으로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바닥과 벽면 그리고 벽면 지붕까지 방수 작업을 마무리해드렸는데요. 시각적으로도 인테리어 효과와 반영구적 방수 효과까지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방수 시공이었습니다.